이어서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음, 일단은 증시는 올라가고 있어요. 어, 하지만 지금 위험성, 어, 에너지에 대한 위기, 예, 복합적으로 있다. 그리고 이제 부정적인 얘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증시라는 것은 어, 언제 어떻게 올라갈지 모르기 때문에, 예, 지금 무리하게 오늘이다 싶어가지고 지금 최근에 지금 직원들을 횡령해가지고 은행이건 뭐 기업이건 공무원이건 다 횡령해가지고 한번 이제 넣어서 어, 대박 나면은 빼자. 아, 이제 원금 넣어놓고 어, 나머지 이득을 이제 취하자, 이제 이런 전략으로 했는데 성공한 사례가 극히 드물죠. 어, 뭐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렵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타이밍 못 맞춰요. 아, 그래서 긴 시각으로 가져가야 된다. 아, 그래서 강하고 성장성 있는 미국 시장 반드시 챙겨야 된다. 아, 지금 이런 대목이죠. 어, 그래서 지금 만 육천인데 어, 그때 이제 씨피아이 나오고 올랐다가, 아, 빠졌다가 이제 악재에서 올랐다가, 어, 떨어졌다가 소비 둔화, 아, 지금 또 올랐다 이런 대목인데 오늘 좀 올랐어요. 근데 지금 올랐다고 해서 여기서 고점 뚫고 가느냐, 이건 모를 일이다라는 겁니다. 아, 그래서 길게 긴 시각으로 봐야 된다. 아, 지금 이런 어, 포인트고요. 지금 일단 어찌됐거나 에너지에 대한 이슈가 지금 세계를 꽉 잡고 있기 때문에 에, 러시아에 대한 이슈가 어떻게 끝날 것이냐. 그래서 오늘 또 지금 어, 가미카제, 예, 지금 폭격에 대한 이슈가 있었는데 지금 러시아도 지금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러시아, 우크라 주요 도시 연일 공습, 예, 젤렌스키 민간인 살해 테러, 임산부까지 지금 어, 지금 죽였다라는 얘기가 다 계속 나오고 있죠. 어, 또 이제 성폭행, 비아그라 뭐 들고 다니고 너무나도 지금 가슴 아픈 대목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어. 야, 지금 뭐 우크라이나 이제 국민들도 어, 국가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예, 후손한테 이제 부끄러운 모습을 보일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거 어떻게 마무리할 것이냐. 아, 그래서 지금 미국인들도 지금 여러 가지로 지금 피로감에 쌓여있다라는 부분이에요. 어, 그리고 지금 얼마나 싸길래 재원 미사일 고갈된 러시아 이란제 자산 드론 늘리는 이유. 어, 그래서 돈도 없고, 어, 지금 사람도 없고 신병들 나가 다 죽어나가고, 탄두포와 이만 달러, 어, 미사일 오십분의 일 가격, 예멘 후티 반군 등 중동 반군 세력들도 사용. 아, 그래서 돈 없는 국가에서 갖다 쓰는 이란제, 예, 자살 드론, 아, 이거를 늘린다. 아, 지금 이런 대목이죠. 그래서 사거리 칠백 킬로미터, 어, 그래서 키이우 주변에 계속 날린다. 아, 지금 이런 대목이에요. 아, 그래서 일본, 어, 지금 미국에서 이 제재에 대한 부분들, 일본도 지금 북한 제재 들어갔죠. 어, 그래서 계속적으로, 어, 지금 이제 군비 경쟁, 어, 이제 국방에 대한 부분들, 안보, 어, 굉장히 중요하게 불거지고 있는데, 러시아 지금 뒷구녕으로 도와주다가, 어, 지금 제재 폭탄 맞은 국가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
그래서 미국의 지금 억지 정책, 예, 이걸로 어, 잡아나갈 수 있을 것인지, 예, 굉장히 또 큰 이슈를 가지고 있다. 지금 요 대목이고요. 어, 또 중국 삼 분기 지디피 발표 연계, 경제 시진핑 삼 기 최대 도전, 어, 미국 언론, 중국 경제 빠른 둔화, 어, 그간 공산당 통치의 합법성 부여. 그래서 지금 시진핑이 예, 종신집권 이제 가져가는 건데, 예, 그래서 지금 삼 대 독재 정권, 사 대 독재 정권, 어, 지금 뭐 쭉 해가지고, 어, 많은 국가들이 있지만 대표적으로 이제 세 개죠. 어, 쓰리탑, 북중러, 김정은, 시진핑, 푸틴 해가지고 뭐 신이 여신 이 안에서는, 어, 오늘 보니까 영국에서 시진핑 욕했다고 끌려가가지고 지금 몽둥이 맞았던 이런 사건이 있는데, 시진핑이 내부적으로도 굉장히 지금 비판에 또 직면해 있다. 아, 그런데 지금 증시하고 부동산 올려야 되는데 지금 쉽지가 않아요. 어, 특히 이제 반도체에 대한 부분들, 요거를 지금 미국이 틀어주고 있죠. 어, 중국 주지마, 어, 절대 주지마. 그리고 이제 슈퍼을 에이에스엠엘, 예, 여기에도 장비 팔지마, 아, 이런 대목인데 팔천육백조 증발, 어, 바이든 오판 책임론. 그래서 지금 이제 미국 내부에서도, 어, 트럼프 때가 좀 낫지 않았어? 어, 그때는 주식도 좀 오르고 먹고 살만했는데 이거는 영 아니네. 예, 또 이제 방위비에 대한 부분들 받을 건 받아내야지. 예, 너무 지금 싸게 도와주는 거 아니야? 우리가 무슨 호구야? 어, 도와주지도 않고. 어, 그래서 돈 제대로 뜯어내야 된다. 아, 이런 대목인데 앞으로 지금 우리도 큰일이에요. 어, 트럼프가 올라오는가 바이든 들어오는가. 아, 지금 이제 인플레 감축법, 전기차 보조금에 대한 부분도 정리가 안 됐는데 트럼프 되면 더 많은 돈을 요구하겠죠. 어, 그래서 어떻게 협상을 해나가야 되는 건지. 예. 그래서 앞으로 지금 반도체, 예, 수요 부진에 대한 부분들, 이게 경제 이제 바로미터다. 아, 이런 제목인데요. 앞으로 지금 경제 전망에 대한 부분들, 어, 쉽지 않을 것이다. 미국 대형은행 제이피 모건 오늘 주가 폭등했죠. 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어, 오 퍼센트 막 육 퍼센트 이렇게 올랐는데 세계적 물가 상승 앞으로 십 년 더, 어, 이어진다. 어, 경고. 그래서 지금 역사적으로 선진 경제가 인플레 오 퍼센트를 넘었을 때 다시 이 퍼센트로 복귀하는데 십 년 걸렸다. 어, 그래서 앞으로 십 년 더 이어질 수도 있다. 어, 이런 보고서가 나왔어요. 어, 다 맞는 건 아니지만 경각심을 이제 불러일으킬 만한, 어, 충격적인 대목이다. 어, 그렇기 때문에 영끌 비투 이런 거 안 됩니다. 어, 그래서 지금 더 끌어올 이제 비투도 없을, 없겠습니다만은, 어, 지금 아파트 가격 지금 밑바닥으로 지금 뚫고, 뚫고 들어가고 있고, 어, 지금 둔촌 주공도 지금 공사 재개한다고 하죠. 어, 그래서 분담금, 공세 자기금 뭐 몇 억씩도 들어가야 돼요. 서울 지역, 어, 노란자 땅에 예, 육십 층짜리 아파트가 계속 늘어난다. 아, 그래서 육십, 여의도 불꽃축제, 예, 지난번 당근마켓에 아파트, 아파트 거실 보여주, 보여주는데 칠십만 원 얘기 나왔어요. 그래서 <laughs> 지금 이런 아파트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늘어날 것이다. 아, 여의도에 육십 층짜리가 들어서면은 뭐 말다 했죠. 어.
그래서 앞으로 부동산 경기에 대한 부분들 상당히 지금 어, 쉽지 않을 것이다. 어, 이런 대목이고요. 김정은이 무시당하기 싫어해서 블링컨이 본 북한 도발 이유. 어, 그래서 지금 김정은 존재감, 그리고 배고프다 이거죠. 어, 문재인 정부 때는 어, 뭐라도 줬는데 윤석열 정부 때는 어, 지금 아무것도 없다. 어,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런 대목인데, 그럼 지금은 왜 조용하냐? 어, 지금 중국 공산당 대회가 있기 때문에 예, 조용히 그냥 참아주는 것이다. 아, 이런 대목인데요. 앞으로 지정학적인 리스크, 물가 폭등, 에너지, 예, 뭐 전쟁에 대한 위협 여러 가지로 산적해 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정신 바짝 차리고 특히 정치권이 일을 해야 되는데 글쎄요, 참 쉽지가 않다. 아, 지금 이런 대목이죠. 그리고 오늘 지금 포스코 케미칼 대폭등이 나왔다. 아, 칠 퍼센트, 십 조짜리가 칠 퍼센트 오르는 거 거의 상한가죠. 어, 이런 뭐 기적적인 어, 폭등이 없는데, 예, 그래서 완전히 지금 고점 다 탈환했습니다. 그래서 계속 지금 포스코 케미칼 안내해드리고 있죠. 그래서 꾸준히 보신 분들은 어, 지금 이 강조점에 대한 부분들 어, 잘 기억하실 겁니다. 그래서 인플레 감축법 최대 수혜. 어, 그래서 지금 지엠과 어, 포드, 지금 이제 이거는 그 중국 제재에 대한 부분들 최대 수혜가 될 것이다. 외국인 십만 주, 십삼만 주 기관 어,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 오늘 칠 퍼센트 지금 목표가가 이십이만 원 나왔어요. 어, 근데 더 올라갈 것 같아요. 어, 앞으로 지금 전기차에 대한 부분들 지금 천장 뚫고 날아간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포스코 케미칼, 어, 이에 대한 기대감 상당히 크다. 어, 이런 포인트고요. 그리고 셀트리온도 오늘 지금 외국인들, 어, 지금 매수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또 큰데, 에, 오늘 지금 나온 대목이, 에, 지금 피노바이오 플랫폼 기술 도입, 에, 기술료 최대 일 점 팔 조. 어, 그래서 에이디씨에 대한 부분들 좀 뜸했지 않습니까? 익수다에 대한 부분들, 어, linker payload 플랫폼 기술, 어, 도입. 그래서 linker payload 플랫폼 기술 실시 옵션 도입 계약 체결, 선급금 십억, 어, 지급했다. 아. 그래서 지금 가져온다라는 거죠. 어, 최대 십오 개를 타깃하는 피노바이오, 어, 기술에 대한 권리를 확보를 했고요. 십오 개 타깃 옵션권 계약 조건을 달았고, 한 개 옵션 행사 시마다 한 개 타깃에 기술 활용, 어, 십오 개 약물 모두 성공했을 경우, 어, 지금 milestone, 어, 이에 대한 기술 대가죠. 일조 팔천억 정도, 어, 줄 것이다. 그래서 지금 고형암 에이디씨 이건 신약이다, 아, 라는 부분들. 그래서 레고캠바이오가 지금 이걸로 대박을 쳤죠. 어, 그래서 linker payload 기술, 특정 항원에만 반응하는 항체 치료 효과가 뛰어난 약물 결합, 아, 그래서 선택적 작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 기술이다. 그래서 지금 앞으로, 어, 항암에 대한 부분들, 어, 트룩시마 유, 유방암, 어, 치료, 위암은 허주마, 비소세포 폐암, 난소암 베그젤마. 그래서 지금 이 시밀러에 대한 부분들을 굉장히 항암 정복, 어, 싸게 가져가고 있다. 어, 지금 에이디씨 이제 옵션권까지 확보를 해서 앞으로 장래성이 유망하다. 아, 이런 대목이죠.
그래서 일단 주가가 못 가서 답답할 노릇인데, 예, 지금 이에 대한 부분들을 어, 뚫어줄 것이다. 아, 그래서 지금 요게 얼마냐? 아, 이백, 아, 삼백조 시장 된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오 년 후 팔십 퍼센트 더 커진다. 앞으로 지금, 어, 이 지금 온콜로지, 예, 항암제 시장에 대한 부분들, 어, 저출산 고령화에 대한 부분들 계속 늘어나고 있, 가고 있고, 면역 항암제, 예, 항체 치료제 전문기업 셀트리온이 잡아나갈 것이다, 이런 기대감. 근데 주가는 밑바닥이에요. 그래서 증권사에서도 이건 삼십만 원은 넘어갈 것이다. 아, 그리고 좀 줄여가지고 이십, 이십칠만 원 이게 나오고 있는데, 지금 뭐 이런에 대한 성장성 죽지 않았죠. 그리고 신약을 만들었기 때문에, 어, 이 기업에 대한 가치는, 어, 절대 작지 않다. 그래서 앞으로 공매도에 대한, 어, 룰을 정하는 거, 그리고 이제, 어, 수기입력, 어, 지금 이거 바꾸고, 그리고 이제 주주 의결권 행사, 아, 등등해서, 어, 가치가 제대로 매겨진다라고 하면은 앞으로 지금 좋은 상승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아, 그래서 지금은 좀 미미하지만, 어, 지금 이에 대한, 이 회사에 대한 장래성, 어, 반영이 덜 됐다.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감사합니다.